내 안의 분노가 나를 지배하는 것 같습니다. 주변의 시선이 두려워 제 소신을 지키지 못했습니다. 세상이 너무 빨리 변해서 나만 뒤처지는 것 같아 불안합니다. 인간은 끊임없이 성장하고 변화하는 존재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종종 자신의 한계에 직면하게 됩니다. 감정은 이성을 압도하고 판단은 흐려지며 마음의 평정을 잃어버립니다. 특히 현대 사회에서는 이러한 내적 갈등이 더욱 깊어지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런 고민을 하십니다. 어떻게 하면 흔들리지 않는 마음을 가질 수 있을까요? 내면의 평화를 지키면서도 세상과 조화롭게 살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요? 진정한 성숙이란 무엇일까요? 이는 단순한 처세술의 문제가 아닌 인간 존재의 본질적 고민입니다. 오늘은 이러한 근원적 질문에 대한 해답을 찾아보고자 합니다. 동서양의 위대한 사상가들이 남긴 지혜를 통해 그릇이 큰 사람이 되기 위한 열 가지 핵심적인 통찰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이는 단순한 처세술이 아닌 인간 정신의 고양을 위한 여정이 될 것입니다. 첫 번째는 생각의 맑음입니다. 소크라테스는 흐린 물이 맑아지기를 기다리듯 때로는 생각이 맑아질 때까지 기다려야 한다라고 했습니다. 이는 단순히 긍정적인 사고방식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상황을 객관적으로 바라보고 감정에 휘둘리지 않으며 문제의 본질을 정확히 파악하는 능력을 말합니다. 예를 들어 직장에서 동료가 여러분의 공을 가로챘다고 생각해 봅시다. 즉각적으로 분노하고 대립하기보다는 왜 그런 상황이 발생했는지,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지 차분히 생각해 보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러한 사고방식은 훈련을 통해 길러질 수 있습니다. 매일 저녁 그날 있었던 일들을 차분히 돌아보고 자신의 반응이 적절했는지 성찰해보는 습관을 들여보세요. 두 번째는 자기관리입니다. 공자는 군자는 내면을 수양하여 겉으로 덕을 이룬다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자기관리는 단순히 외적인 모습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말투, 태도, 예의 등 전반적인 품행을 포함합니다. 특히 스트레스 상황에서도 감정을 조절하고 침착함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는 내면의 수양이 겉으로 표현되는 것입니다. 매일 아침 거울을 보며 자신의 모습을 점검하고 하루를 시작하기 전 마음가짐을 정리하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작은 실천이 모여 큰 변화를 만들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말의 절제입니다.
엘리너 루즈벨트는 위대한 정신을 가진 사람은 내용을 논하고 평범한 사람은 사건을 논하며 작은 사람은 남을 논한다라고 했습니다. 특히 에스엔에스 시대를 사는 우리에게 이 덕목은 더욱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동료의 실수나 상사의 결정에 대해 뒷담화를 하고 싶은 충동이 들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 순간 잠시 멈춰서 생각해 보세요. 그 말이 정말 필요한지, 그리고 그 말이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를. 말을 하기 전에 항상 이 말이 꼭 필요한가? 이 말이 상대방에게 어떤 영향을 미칠까를 생각하는 습관을 들이면 도움이 됩니다. 네 번째는 신중한 행동입니다. 아리스토텔레스는 우리는 생각함으로써 현명해지는 것이 아니라 행동함으로써 현명해진다라고 했습니다. 빠르게 변화하는 현대 사회에서도 여전히 중요한 덕목입니다. 예를 들어 중요한 이메일을 보내기 전에 한 번 더 검토하거나 회의에서 발언하기 전에 내용을 정리하는 습관이 필요합니다. 특히 화가 났을 때는 스물네 시간 규칙을 적용해 보세요. 감정적인 상태에서 보낸 메시지나 한 행동을 후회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의사결정을 할 때는 충분히 고민하고 한 번 결정한 일은 책임감 있게 수행하는 것이 신중한 사람의 특징입니다. 다섯 번째는 책임감입니다. 간디는 당신이 세상에서 보고 싶은 변화가 되어라라고 했습니다. 이는 변화의 시작점이 바로 자신임을 깨닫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팀 프로젝트가 잘못된 방향으로 가고 있다고 느낄 때 대부분의 사람들은 다른 팀원들을 탓합니다. 하지만 진정으로 책임감 있는 사람은 내가 어떻게 하면 이 상황을 개선할 수 있을까라고 먼저 생각합니다. 매일 저녁, 오늘 내가 맡은 일을 제대로 했는가? 다른 사람에게 미루지는 않았는가를 돌아보는 습관을 들이면 좋습니다. 여섯 번째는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는 용기입니다. 토마스 에디슨은 나는 실패한 적이 없다. 단지 작동하지 않는 만 가지 방법을 발견했을 뿐이다라고 했습니다. 새로운 프로젝트를 시작하거나 도전적인 목표를 세울 때 우리는 종종 실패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주저합니다. 하지만 실패는 성공으로 가는 과정일 뿐입니다. 예를 들어 발표를 앞두고 있다면 실수할까봐 걱정하기보다는 이번 발표에서 배울 점이 분명히 있을 거야 라고 생각해 보세요. 실패한 경험을 기록하고 그것으로부터 배운 점을 정리하는 습관을 들이면 좋습니다. 일곱 번째는 감정 조절입니다. 아리스토텔레스는 누구나 화를 낼 수 있다.
그것은 쉽다. 그러나 적절한 사람에게 적절한 정도로 적절한 때에 적절한 목적을 위해 적절한 방법으로 화를 내는 것은 쉽지 않다라고 했습니다. 예를 들어 회의 중에 동료가 당신의 의견을 무시했다고 느꼈을 때 즉각적으로 반발하기보다는 잠시 심호흡을 하고 침착하게 자신의 의견을 다시 설명해 보세요. 감정이 격해질 때마다 오, 사, 삼, 이, 일 기법을 사용해 보세요. 보이는 것 다섯 가지, 들리는 것 네 가지, 만질 수 있는 것 세 가지, 냄새 나는 것 두 가지, 맛볼 수 있는 것 한 가지를 찾아보며 마음을 진정시키는 것입니다. 여덟 번째는 끊임없는 자기개발입니다. 알버트 아인슈타인은 지식을 얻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그것을 실천하는 것이다라고 했습니다. 자기개발은 단순히 책을 읽거나 강의를 듣는 것에 그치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매일 삼십 분씩 새로운 기술을 배우거나 주 일 회 자신의 업무 프로세스를 개선하는 방법을 고민해 보세요. 중요한 것은 배운 내용을 실제 생활에 적용해 보는 것입니다. 매주 일요일에는 한 주 동안 배운 것들을 정리하고 다음 주에 실천할 항목들을 계획해 보세요. 아홉 번째는 균형 잡힌 시각입니다. 달라이 라마는 다른 사람의 관점에서 보면 당신은 더 많은 것을 보게 된다라고 했습니다. 예를 들어 팀원들과 의견 충돌이 있을 때 즉시 반박하거나 방어하기보다는 왜 그들은 그렇게 생각할까를 먼저 고민해 보세요. 매주 한 가지씩 자신과 다른 의견을 가진 사람의 입장에서 생각해 보는 연습을 해보세요. 이는 문제 해결 능력을 향상시키고 더 넓은 시각을 갖게 해줍니다. 마지막 열 번째는 베푸는 마음입니다. 마더 테레사는 우리는 큰 일들을 할 수 없습니다. 다만 작은 일을 큰 사랑으로 할 수 있을 뿐입니다. 라고 했습니다. 베푸는 것은 반드시 물질적인 것일 필요는 없습니다. 예를 들어 바쁜 동료를 위해 커피 한 잔을 건네거나 신입 직원에게 업무 노하우를 공유하는 것도 베푸는 마음의 실천입니다. 매일 하나씩이라도 타인을 위한 작은 친절을 실천해 보세요. 이러한 작은 배려가 모여 더 나은 조직과 사회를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이러한 열 가지 덕목들은 하루아침에 갖춰지지 않습니다.
마치 거대한 나무가 수십 년의 시간을 거쳐 자라나듯 인간의 정신적 성장도 긴 시간과 끊임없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때로는 실수도 하고 후회도 하겠지만 그 과정 자체가 우리를 성장시키는 것입니다. 쓰러질 때마다 일어서고 흔들릴 때마다 중심을 잡아가는 과정이 우리를 더 단단하게 만듭니다. 공자는 오늘 나보다 나은 사람을 보면 그를 닮으려 노력하고 오늘 나보다 못한 사람을 보면 내 자신을 돌아본다라고 했습니다. 이처럼 우리의 성장은 끊임없는 자기 성찰과 개선의 과정입니다. 매일 아침 거울을 보며 자신과의 약속을 해보세요. 오늘은 어제보다 조금 더 나은 사람이 되자. 이는 단순한 다짐이 아닌 자신의 존재를 더 높은 차원으로 끌어올리겠다는 영적인 다짐입니다. 우리는 종종 자신의 한계에 부딪힙니다. 하지만 그 한계야말로 우리가 넘어서야 할 새로운 지평이 됩니다. 노자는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라고 했습니다. 당장 큰 변화를 이루지 못하더라도 작은 실천을 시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 한 걸음이 모여 긴 여정이 되고 작은 변화들이 모여 큰 차이를 만들어냅니다. 인생은 마치 도자기를 빚는 과정과 같습니다. 처음에는 거칠고 모난 흙덩이에 불과하지만 끊임없는 노력과 정성으로 아름다운 그릇이 만들어집니다. 여러분도 충분히 그릇이 큰 사람으로 성장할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이 바로 그 시작입니다. 마지막으로 한비자의 말을 인용하고 싶습니다. 천리를 달리는 말도 한 발짝부터 시작하고 가장 높은 산도 한 줌의 흙으로 이루어진다. 여러분의 변화와 성장도 지금 이 순간의 작은 결심으로부터 시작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 삶에 의미 있는 전환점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모두가 더 넓은 그릇을 가진 사람으로 성장하는 여정에 함께하게 되어 기쁩니다. 앞으로도 삶의 지혜와 깊이 있는 통찰을 나누고 싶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알림 설정도 해두시면 새로운 영상이 올라올 때마다 가장 먼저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깊이 있는 통찰과 지혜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